사실 메타에 들어와서 이 개월 때까지만 해도 영어가 너무 안 돼서 저한테 너무 큰 스트레스였어요. 학교를 다닐 때만 해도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할 수 있고 긴밀한 관계를 맺지 않아도 됐었는데, 회사에 들어오니까 동료들 간에 의논하는 내용에 따라서 업무의 퀄리티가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걸 느껴가지고 그 긴밀해지는 대화를 지금까지 해본 적이 없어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영어를 하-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하고, 이 영어를 극복할 수 있었던 세 가지 정도의 비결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메타에서 Partner Engineer GenAI 팀에서 일을 하고 있는 한세영입니다. 이번에 라마 사라는 최신 모델을 출시했는데 뭐 엔비디아, 뭐 에이엠디 그 회사들에서 바로 모델이 출시되자마자 쉽게 돌릴 수 있게 일 대일로 매칭해서 지원을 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일반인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전교 일, 이 등을 항상 했었는데, 그래서 상산고등학교라는 자사고로 나가게 되었고, 좀 유명한 학교다 보니까 나도 여기 졸업하면 서울대나 카이스트 가서 공부할 수 있겠다 했는데, 고삼 때 수술을 세 번을 받으면서 칠 개월 정도를 병원에서 살았어요. 사람들이 막 시끄럽게 떠들고 있고, 그 와중에 저는 수능 공부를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때 정말 많이 울었었는데, 결국에는 성적 맞춰서 학교를 가게 되었고 굉장히 좌절감에 학교를 다녔어요. 잘 적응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됐었는데 부모님이 절대 재수는 안 시켜주신다면서 그래, 일단 주어진 내 환경에서 한번 최선을 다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전교 일 등을 했어요. 그리고 그때 창업 캠프랑 다 해서 스무 번은 넘게 공모전들을 많이 나갔었는데 수상을 많이 했었어요. 그때 느낀 게 어? 내가 꼭 좋은 대학교를 가야 창업 대회에서 수상하는 게 아닐 수 있겠다 생각을 하면서 그때 당시에 파이썬이라는 수업을 처음 듣게 됐었어요. 너무 재밌더라고요. 딱 한 학기 수업을 마치고 나서 어? 이걸로 돈 좀 벌어볼 수 있겠는데? 그래서 그때 에이아이 프로젝트를 처음으로 한 건을 딱 따게 됐어요. 프로젝트 기간은 두 달 정도였는데 처음이다 보니까 다 못 만들겠는 거예요. 근데 이제 두 달 안에 못 끝내면 받지도 않았는데 돈을 돌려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오히려 그런 압박감이 너무 크다 보니까 논문을 맥주캔 높이만큼 읽었어요. 결국에는 완성을 해냈어요. 어떻게 보면 무식한 방법이거든요. 두 달 동안 해서 해냈었다 경험을 가지게 되니까 이제 좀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삼 학년 때 창업을 처음 하게 되었었는데요. 육 개월 만에 칠천만 원을 번 거예요. 그렇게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미국이라는 시장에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제가 영어를 너무 못- 못해가지고 취업을 선택하게 됐었고 일이 정말 재밌었어요. 너무 좋은 경험이었는데 그 와중에 어? 나 미국 가고 싶은데? 나 미국 언제 가지? 이 생각이 그냥 자연스럽게 계속 들더라고요. 근데 토플도 백 점 이상이 나와야 지원할 수 있는 학교들이 훨씬 더 많이 있는데 백 점을 못 만들어서 영어 시험을 총 한 일곱 번 정도 봤고요. 지원비랑 다 해서 뭐 수백만 원은 날렸었고, 그렇게 해서 겨우 최저 점수 맞춰서 두 번째 해에 유티 어스틴에 진학할 수 있었습니다. 학교에 와서도 영어가 너무 안 되니까 학교 수업을 듣는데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니까 숙제를 내줬는데도 이 뭘 배운 걸로 숙제를 하는지 이게 감이 안 오고, 그래서 학사 경고를 받았습니다. 영어가 안 되니까 안 되는 게 너무 많구나. 너무 이렇게 힘들게 왔는데 다시 돌아가야 된다? 이게 저에게는 엄청난 스트레스였습니다.
처음에 유학을 가서 다짐했던 게 한국인을 절대 만나지 않겠다. 그래서 그때도 랜덤으로 외국인 세 명과 같이 사 인실을 나눠 쓰는 아파트를 살게 되었는데, 근데 학교에서 수업 듣고 영어가 안 되니까 그거에 스트레스 받고 있고 딱 집에 들어왔는데 쉬고 싶은 거예요. 그 친구들과 뭐라고 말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악순환이 되면서 결국에는 친해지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다른 방법을 생각한 게 클럽을 들어가자. 유학을 온 목표는 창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창업 클럽을 들어갔습니다. 그 클럽에서 제가 과거에 했던 프로젝트들을 친구들 막 톡톡 치면서 나 이- 이런 거 만들어 봤었는데 어떻게 생각해? 나랑 같이 일해볼래? 막 이런 식으로 말이 안 되니까 영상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홍보를 했었고요. 걔네들이 봤을 때는 "헉, 이것까지 만들 수 있다고? 너 진짜 잘하는 엔지니어구나 라고 하면서 저를 굉장히 좋게 봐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영상 몇 개 보여줬는데 애들이 오히려 저를 더 궁금해하면서 제가 못 알아들으니까 천천히 말을 하면서 저랑 어떻게든 친해지려고 그렇게 노력을 계속 해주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그때 오픈 소스를 제가 리딩을 해서 그 친구들과 같이 릴리즈를 했고 결과물을 내는 와중에 사이사이에 정말 많은 영어 이야기, 토론, 논쟁을 할 수 있었고 영어 실력이 팍 늘더라고요. 근데 가장 문제가 어떻게 인터뷰를 보냐예요. 제가 가을 학기랑 여름 학기 인턴을 지원했었는데 운 좋게 에이알엠과 엔비디아 이렇게 두 군데서 인터뷰를 보게 됐어요. 근데 인도인 분이셨는데 인도 분의 영어를 지금은 그래도 어- 알아들을 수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진짜 충격과 공포였어요. 팟캐스트에서도 유튜브에서도 그런 발음을 많이 못 들어봐서 연습이 안 됐었고, 그래서 질문을 이해 못하니까 답변을 못하고 있고, 그러다 결국에는 시간도 못 채우고 끝냈었어. 그때 당시에 코로나가 끝나면서 거품이 빠지는 시기였었고 개발자 취업 시장이 정말 어려운 시기였는데요. 이백 개 정도를 지원을 해서 인터뷰를 한 개밖에 못 보고 나니까 나 이러다 진짜 한국 돌아갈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몇천 명 지원자 중에서 어떻게 하면 내 이력서가 한 번이라도 더 보여줄 수 있을까? 이 고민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 지원할 때마다 계속해서 resume를 수정을 했었습니다. 다음 지원했을 때는 이런 키워드를 추가하고 계속해서 거- 거치다 보니까 거의 만능 이력서가 되어서 이 이력서 하나로 어디를 지원해도 다 되겠다라는 정도로 준비를 하게 되었어요. 근데 이렇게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떨어졌어요. 그래서 느낀 게 강력한 한 가지를 내가 가지고 있어야겠다. 그때 이제 해커톤이라는 걸 찾아보게 됐습니다. 제가 창업도 했었고 프리랜서도 해왔고 엔지니어 경험이 있으니까 제가 압도적인 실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압도적인 실력으로 압도적인 프로젝트를 만들면 압도적으로 우승하겠지? 라는 생각으로 해커톤을 참여했는데 대차게 망했어요. 수상도 못했고 내가 뭐가 문제였을까? 그래서 그때 당시에 우승했던 그 프로젝트들을 수소문을 해가면서 들었었어요. 근데 어 이거 너무 흔한 프로젝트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그때 제가 느꼈던 게 제가 했던 프로젝트는 심사위원들이 공감이 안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 그때가 meta AI 해커톤이었는데 책이라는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소재를 가지고 에이아이와 접목시켜서 프로젝트를 만들다 보니까 호평을 받았고 그래서 우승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또 재밌는 사실이 meta AI 해커톤의 심사위원 중 한 명이 지금 제 팀 동료예요. 그 친구가 너무 좋게 봐줘서 메타 에이치알에 이야기를 해서 저한테 인터뷰가 날라왔던 거였습니다.
인터뷰 영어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야겠다라 생각을 했었고, 인터넷에서 보면 예상 질문들이 다 나열돼 있어요. 정리돼 있고, 그것들을 전부 문서에 정리를 해서 저만의 답변을 만들고, 출퇴근할 때도 항상 그 인터뷰 답변을 들으면서 그렇게 연습을 하다 보니까 자신감을 갖게 된 것 같아요. 그런데 그래도 어려운 거는 중간중간마다 이제 파생 질문, 질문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 그런 파생 질문들을 어떻게 잘 받아칠 것인가를 고민을 하게 됐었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저의 취업 비결이 나오게 되는 것 같은데, 질문이 통통 튀지 않게끔 질문의 판을 딱 막아놔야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영어가 안 되니까 이 논리정연한 방식으로 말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낸 방법이 애플 스타일의 그래픽을 하나 만들게 되었는데, 저의 장점들을 타일에다가 적어놓고 내가 이런 경험이 있는데 이 경험이 너네 회사의 어떤 프로젝트에 어떻게 도움이 될 거다, 그 그림을 보여주면서 딱 이야기를 하는 순간 인터뷰어의 얼굴이 밝아져요. 와, 이렇게까지 준비를 해온 지원자 내가 진짜 처음 봤다. 그리고 이 그림이 정말 효과적이었던 게 그림 안에서 나올 수 있는 질문들만 질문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예상되는 질문들이 있기 때문에 답변들을 다 준비해 갈 수 있었고, 이 그래픽으로 질문의 범위를 완전히 좁혀 놔버리고 이 인터뷰가 훨씬 쉬워졌던 것 같습니다. 영어가 어려워서 생각해낸 방법이 메타에 지원해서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 메타에 들어와서 이 개월 때까지만 해도 영어가 너무 안 돼서 저한테 너무 큰 스트레스였어요. 학교를 다닐 때만 해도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할 수 있고 그 친구들과 뭔가 이렇게까지 긴밀한 관계를 맺지 않아도 됐었는데, 회사에 들어오니까 동료들 간에 같이 의논하는 내용에 따라서 업무의 결과의 퀄리티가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걸 느껴가지고 그 긴밀해지는 대화를 지금까지 해본 적이 없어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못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영어를 하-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하고, 결국에는 이 영어를 극복할 수 있었던 세 가지 정도의 비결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로는 최대한 영어를 많이 말하는 환경에 본인을 노출해야 된다는 겁니다. 외국인 친구들이 파티를 한다라고 하면 항상 그 파티에 제가 쫓아다녔었고, 그리고 운동클럽 같은 것도 제가 다니면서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이런 것들이 쌓이다 보니까 이런 상황 때는 이런 답변을 하고 있구나, 다른 친구들이 그 상황 영어를 빠르게 습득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영어 일기를 쓰는 건데요. 내가 오늘 하고 싶었던 말이 있는데 못했었던 말이 있잖아요. 그 말을 한글로 적고 한글로 적은 거를 나름 제가 번역을 해봐요. 그리고 그게 번역한 거를 라마에 넣으면 제대로 번역한 문장이 나오고, 아, 내가 지금 쓰고 싶은 이 표현에서는 보통 이런 식으로 말을 쓸 수 있구나, 이 패턴이라는 뼈대를 잡게 되었고, 뼈대를 알- 갖고 있으니까 그때부터는 단어만 몇 개 바꿔서 변화를 주게 되면 수백 가지의 경우의 수를 한 번에 제가 습득할 수 있게. 세 번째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팟캐스트 같은 거, 유튜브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전부 영어로 바꾸셔서 시간이 될 때마다 새로운 컨텐츠를 듣고 새로운 사람의 발음을 듣고 상황에 따라서 어떤 단어를 쓰는지 어떤 표현을 쓰는지를 계속해서 유심히 관찰하시면서 무의식 중에 이게 침투가 돼서 저장이 될 수 있도록 내재화 시키는 게 또 영어를 향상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메타라는 회사를 진짜 꿈의 직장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같이 일하고 있는 동료가 너무 똑똑합니다. 제가 이 친구랑 같이 일을 하면서 배워가는 게 정말 많이 있고 회사에 대한 애사심이 굉장히 높아지더라고요. 근데 메타뿐만 아니라 해고가 요즘에 굉장히 자주 일어나고 있어요. 메타 내에서도 분분해요. 그래서 사실 그렇게 안정적인 직장이라고 말을 하기가 어려운데, 저는 오히려 이런 환경이 회사를 각성시키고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굉장히 열심히 해요. 오히려 이 열심히 해서 회사가 주가가 상, 성장을 하면 저희는 스톡 옵션을 받기 때문에 결국 저희한테 돌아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가장 열심히 하고 있는 게 회사 일입니다. 맡고 있는 회사 일과 제 미션은 얼라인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결국에는 모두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에이아이 기술들을 만드는 게 저의 목표이기 때문에 제 미션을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 회사를 열심히 일을 하는 게 저에게 굉장히 지금 큰 도움이 되고 있고, 두 번째로는 지금까지 정말 많은 도전을 하면서 많은 실패를 했고, 근데 이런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해냈다라는 거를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런 도전의 선순환이 일어날 수 있는 사회를 만들고 싶다라는 게 요즘에 제 생각입니다.